지구온난화는 지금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요즘 겨울인데도 어딘가 겨울답지 않다는 느낌을 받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눈이 예전처럼 자주 오지 않고 영하로 떨어지는 날도 줄어든 것 같으며 대신 갑자기 추워졌다가 갑자기 따뜻해지는 날이 반복됩니다. 분명 겨울은 겨울인데 계절의 감각이 예전과는 다르게 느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겨울은 아직 춥잖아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순히 춥고 덜 춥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겨울이라는 계절 자체가 점점 짧아지고 있고 계절의 경계가 흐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체감이 아니라 기후 시스템이 달라지고 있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겨울이 짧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여름이 길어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봄과 가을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고 여름은 점점 길어지면서 강도까지 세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겨울에는 예전 같지 않다는 말을 하고 여름에는 이건 버티기 힘들다는 말을 반복하게 됩니다. 지구온난화는 단순히 여름만 더워지는 문제가 아니라 계절 전체의 균형이 무너지는 현상에 가깝습니다. 과거에는 여름을 버티는 방법이 선풍기 하나면 충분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에어컨 없이는 여름을 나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해졌습니다. 이제 에어컨은 있으면 좋은 가전이 아니라 없으면 위험한 생존 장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우리나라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때 에어컨 없이 사는 나라로 불리던 유럽 국가들에서도 상황이 빠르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영국, 독일, 프랑스처럼 전통적으로 여름이 온화했던 지역에서도 기록적인 폭염이 반복되면서 에어컨 보급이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필요 없다고 여겨졌던 장비가 이제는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으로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지구온난화는 도대체 어디까지 온 것일까 하는 질문입니다. 과학자들은 이미 지구의 평균 기온이 산업화 이전보다 일 도 이상 상승했다고 말합니다. 숫자만 보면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이 일 도는 지구 전체의 기후 균형을 흔들기에 충분히 큰 변화입니다. 지구온난화의 가장 큰 특징은 극단성입니다. 전반적으로는 따뜻해지고 있지만 동시에 갑작스러운 한파와 기록적인 폭염이 함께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난화인데 왜 이렇게 춥냐는 말을 하게 되고 날씨가 왜 이렇게 이상하냐는 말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는 온난화가 단순한 온도 상승이 아니라 대기 흐름과 기후 시스템 전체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름의 변화는 생명과 직결됩니다. 폭염은 더 이상 불쾌한 날씨가 아니라 실제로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재난입니다. 노인, 어린이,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폭염은 가장 위험한 자연재해 중 하나로 분류되고 있으며 실제로 폭염으로 인한 사망자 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점은 이 폭염을 견디기 위해 우리가 선택한 방식이 또 다른 문제를 만든다는 점입니다. 에어컨 사용이 늘어날수록 전력 소비는 급증하고 그 전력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온실가스 배출은 다시 늘어납니다. 즉, 더위를 피하기 위해 켠 에어컨이 장기적으로는 지구온난화를 더 가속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문가들은 이 위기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많은 기후 과학자들은 이미 일부 변화는 되돌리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빙하의 감소, 해수면 상승, 일부 생태계 붕괴는 이미 시작된 흐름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앞으로 얼마나 더 악화될지는 아직 선택의 여지가 남아있다고도 말합니다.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방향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온실가스 배출 속도를 최대한 빠르게 줄이는 것입니다. 화석연료 중심의 에너지 구조를 재생에너지로 전환하지 않으면 현재의 폭염과 기상이변은 더 잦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는 이미 변한 기후에 적응하는 전략입니다. 폭염 대비 인프라, 냉방 취약계층 보호, 도시 구조 개선 같은 현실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셋째는 개인의 선택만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지구온난화는 개인의 실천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시스템과 정책이 함께 바뀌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전문가들이 반복해서 말하는 것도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문제를 개인의 양심이나 노력에만 맡길수록 해결은 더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느끼는 겨울답지 않은 겨울, 점점 길어지는 여름, 에어컨 없이는 살기 어려운 일상은 지구온난화가 이미 우리 삶 깊숙이 들어왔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이제 지구온난화는 환경 다큐멘터리 속 이야기가 아니라 전기요금 고지서와 겨울의 날씨, 여름의 생존 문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지구온난화가 올 것인가가 아니라 지구온난화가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가, 그리고 우리는 이 변화를 어디까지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공포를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살고 있는 현실을 한 번쯤 정확히 바라보자는 이야기입니다. 지구온난화는 이미 시작되었고 그 영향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계절과 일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여러분은 요즘 겨울과 날씨 변화를 어떻게 느끼고 계신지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지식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